안녕하세요. 별난수의사 채널의 양태열입니다.
네, 선생님.
어?
오늘은 제가 궁금한 걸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어렸을 적에는 똥을 먹었는데 지금은 똥을 먹지 않아요.
네. 어.
왜 그런 것일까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laughs> 왜 그럴까요? 자, 어릴 때는 어린 강아지가 자기 변을 먹었습니다. 먼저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강아지가 자연 상태에 있을 때는 모든 게 경계를 해야 됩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아야 됩니다. 마치 우리 사람이 만약에 도둑질을 했을 때 거기에다 자기 흔적을 남기면은 자기가 추적을 당하겠죠. 그래서 그걸 숨기는 겁니다. 강아지도 마찬가지로 밖에서 용변을 봤을 때 그 냄새로 인해서 자기의 위치가 노출되고 그로 인해서 추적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의 생사 문제겠죠. 그래서 애들이 먹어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 덧붙이자면은 만약에 사람이 야간 훈련하다가 용변이 마려워서 화장실도 없이 용변을 봤을 때 어떻게 할까요? 땅에다 파 묻겠죠. 자, 근데 강아지들은 손의 기능이 없습니다. 도구를 이용할 줄 모릅니다. 그럼 가장 좋은 방법은 먹어 없애버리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겠죠. 그래서 강아지들은 먹어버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살기 위해서, 숨기기 위해서. 그런데 이제 얘가 커가면서 자기 변을 먹지 않습니다. 그러기 전에 많은 분들이 자기 변을 먹으면은 건강이 안 좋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또 네이버나 이런 걸 검색해 보면은 영양분 부족이다, 정서 불안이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를 대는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자기의 흔적을 숨기는 거죠. 가장 먹어버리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겠죠. 그래서 먹어버리는데, 이제는 애들이 어느 정도 커서 그 자기의 불안한 게 없어지면은 그때부터는 애들이 용변 보고 나서 냄새를 맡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설사한 애들은 그 냄새를 맡지 않습니다. 변이 묻은 애들은 냄새를 맡지 않습니다. 그럼 어떨 때 냄새를 맡냐? 된 똥을 누고 아주 좋은 똥을 눌 때 냄새를 맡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 텐데, 항문낭이란 게 있는데, 이 항문낭이 똥을 눌 때 설사를 한다든가 어, 무른 변을 볼 때는 항문이 활짝 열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된 똥을 누게 되면 항문이 활짝 열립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요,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여기가 항문입니다. 항문이고 항문낭이 항문 안쪽 괄약근 안에 이런 식으로 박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연변을 보면은 항문이 활짝 안 열리겠, 안 열리겠죠. 설사를 하면은. 하지만 된 똥을 누르면 활, 활, 항문이 활짝 열립니다. 그러면 여 속에 숨어있는 괄약근 안에 숨어있는 항문낭을 쥐어짭니다. 그러면 여기를 쥐어짜게 되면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그 변이 변에 묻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냄새를 맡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짜주는 분도 있는데, 자기 강아지가 똥을 누고 난 후에 냄새를 맡는다 하면은 항문낭은 구태여 건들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자, 집에서 키운 반려동물들은 거의 다 항문낭을 짜, 열심히 짜려고 보호자들이 노력을 하는데, 야외에서, 야외에서 마당개들 같은 경우 항문낭을 짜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애들은 정상적인 변을 보고 항문을 땅바닥에다 비빕니다. 비비, 비비게 되면 여기에 노즐이 항, 땅바닥에 비비되겠죠. 그러면 이 속에 있는 액체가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건들면은. 그래서 항문낭을 구태여 짜줄 필요가 없는데, 근데 이제 내, 우리 강아지가 변이 무르다든가 설사를 하게 되면 주기적으로 좀 짜주는 거 좋겠죠. 자, 이해되실까요?
네, 이해됐습니다.
음.
그러면 변 상태로 항문낭의 상태를 알아볼 수 있다던데,
네. 바로 그겁니다. 변 상태가 좋다, 된 똥을 논다, 마치 염소똥이나 아니면은 그 동글동글한 똥을 논다 하면은 항문낭 노즐을 건드려서 압박을 시키니까 항문낭이 묻어 나오기 때문에 항문낭을 구태여 짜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음, 그럼 지금은 강아지가 변을 먹진 않지만 어렸을 때는 먹었잖아요.
음. 음.
그럼 변을 먹지 못하게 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예, 예. 먹지 못하게 하는 방법은 시간이 흐르면은 애들 성장하면서 변 먹는 것이 점차 줄어듭니다. 변을 누고 나서 좀 전에 설명했다시피 자기 변을 먹는 것, 먹는 것은 자기가 노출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강아지 이제 집에서 한두 마리 기르면서 자기 영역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위험한 상대가 없는 경우에는 먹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그러면 성장하면서 먹지 않게 됩니다. 너무 그건 의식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죠.
선생님, 항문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항문낭이 무엇이냐? 우리 보호자분들, 사람은 땀을 흘리죠.
네,
강아지는 땀이 있을까요?
있, 있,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네.
강아지는 땀이 없습니다. 땀이 없고 땀 구멍이 쉽게 말해서 없습니다. 그러면 몸에 있는 노폐물, 땀도 노폐물이지 않습니까? 이 노폐물을 밖으로 배출을 해야 되는데 인위적으로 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체온이 상승하면 땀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 체온 상승해서 몸에 노폐물로 축적이 되죠. 그게 피지선을 타고 항문낭으로 모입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러분 지금 보시면 여기 속에 액체 같은 거 있죠. 이런 게 지금 노폐물입니다. 노폐물이 액체다 보니까 압박을 시키면은 빠져나오겠죠. 그래서 어떤 손님 보호자분들 오셔가지고 우리 똥, 우리 강아지 똥은 맨질맨질해요. 마치 기름칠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웃어요. 왜 그러냐고. 그게 바로 항문낭이 묻기 때문입니다. 항문낭은 일종의 기름 같은 겁니다. 그런 것들이 같이 나오다 보니까 맨질맨질하고 윤기가 나는 애들도 있습니다.
항문낭이 파열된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 파열되면 먼저 병원을 가야 되겠죠. 병원에 가서 수술하는 게 가장 좋은데, 음, 생체 조직은 자연스럽게 소독 잘해주고 오염만 안 되면 정상에 돌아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관리가 잘못되고 또 엉덩이다 보니까 애들이 그가 간지러울까요? 간지럽지 않을까요?
간지러워요.
간지럽겠죠. 그러면 자의적으로 엉덩이를 땅, 땅, 땅바닥에 아니면 방바닥에 이렇게 비비게 되면 그가 오염이 되겠죠. 오염이 되면 그로 인해서 그가 썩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빨리 병원에 가서 그걸 긁어내고 수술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선생님, 저희 강아지가 똥을 누기 전에 뱅뱅뱅뱅뱅 도는데 왜 그런 것일까요?
예, 예, 예. 왜 그럴까요? 제가 강아지가 똥 누기 전에 거의 다 뱅뱅뱅 돌죠. 근데 어느 쪽으로 도냐? 거의 다 오른쪽으로 돕니다. 시계 방향으로. 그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은 강아지의 해부학적 구조가 변, 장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릴 때 보통 어린 애들이 배 아래 할 때 배가 아프면 엄마가 배를 마사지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엄마가 이렇게 마사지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오른쪽으로 마사지 해줍니다. 그것은 사람이 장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돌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오른쪽으로 돌면서 그 회전력에 의해서 밀어내는 거죠.
저희 강아지가 똥을 싼 후에 똥 냄새를 맡는데 왜 그런 것일까요?
네. 네. 그거는 항문낭이 나왔나 안 나왔나 확인한다. 설사를 한다든가 변이 무르면은 절대 냄새 맡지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된 똥을 눌 때 항문낭을 배출했다 하-, 확인하기 위해서 강아지도 자기 똥 냄새를 맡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항문낭이 무엇이며 항문낭을, 어, 항문을 이 짜줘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항문낭이라는 것은 일종의 노폐물입니다. 이 노폐물을 보관하고 있다가 변을 누면서 배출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강아지들이 된 똥을 누고 좋은 똥을 눌 때 이쁜 똥을 누게 되면 냄새를 맡습니다. 하지만 항문 설사를 한다든가 변이 무르면 냄새를 맡지 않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 그 다음 변 먹는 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변을 먹는 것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의 흔적을 숨기기 위한 것. 자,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기의 흔적을 숨겨야지만이 자연 상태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유전적으로 그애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을 먹습니다. 그럼 변 먹는 것이 어떤 병적인 요인이 있냐? 전혀 없습니다. 변을 먹어도 얘한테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간혹 가다가 변 속에 회충이 있는 경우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 보호자들은 거의 회충약을 먹고 또 매달 심장사상충을 하기 때문에 그 심장사상충 속에는 회충까지 구제할 수 있는 약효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건 없습니다. 시간 지나면 변 먹는 것도 줄어들게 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항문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별난수의사 양태열입니다. 구독과 아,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